그래, 다들 뭐 왔고 찌개도 끓었으니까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시작하자. 여기 모인 가족 일동은 진실의 식탁 앞에서 진실만을 말할 것을 맹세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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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세아가, 우리 집엔 오랜 전통이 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이 진실의 식탁에 모여서 진실만을 얘기하는 거지. 가족끼리는 서로 거짓이 있어서는 안 돼.
아, 예, 아버님. 아, 근데요, 혹시 말하기 좀 꺼려지거나 곤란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말하기 꺼려질 때는 보여줘.
에? 내가요?
이렇게 레몬을 씹어버리면 되는 거야. 그래, 다들 됐지? 그래, 일주일 동안 다들 어떻게 지낸 거야?
지는요 뭐 별일 있겠습니까? 뭐 시장 가서요 장 좀 봐갖고 왔는데요. 아이고 시부라. 아이 저 홍당무하고요, 양파하고요, 굴비하고요, 고기 좀 사고요, 그 다음에 버섯 좀 사고요, 그 다음에 전 좀 사가지고 그래 왔어요.
그래, 알았어. 비교적 진실한 것 같아요. 불고기야.
오.
엄마 당신이 어찌한 일입니까 불고기를. 엄마 이게 몇 년 만에 보는 불고기고.
아, 잠깐, 잠깐.
아이고야.
거스름돈은 어떻게 했어?
아, 그게요. 내가 장을 이래 봐갖고 온대요. 어디서 자꾸 누가 사모님 사모님 이카는 기라요. 그래가지고 내가 요래 봤더만은 순대가 요래 새초롬하게 누워갖고요. 낼로 요리 쳐다보면서 사모님 사모님 안사가 더 좋있겠네. 날 그냥 소금에 한 번만 찍어봐 주이소. 소금에 한 번 스치만 주이소. 그까는 기라요. 그래서 내가 그게
진실하지 않은 자 먹지도 말라 그랬어. 세윤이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냈냐?
예, 아버지. 저는 아시다시피 우리 미선이랑 신혼여행 갔다 왔어요. 아, 신혼여행이 어찌나 좋든지. 미선아, 나 너랑 신혼여행 또 갈래.
종아리가 너 이 자식아!
왜 아버지?
아쉽긴 말이야. 너 이 자식아! 7살 때 어떻게 했어? 아버지가 낚싯대 건들지 말라는데 낚싯대 건들고 다 부러졌잖아, 이 자식아!
아니, 아버지 7살 때 얘기를 왜 지금 하세요?
갑자기 생각나니 그렇지, 이 자식아! 일어나! 일어나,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이 자식아!
아우, 아저씨.
신발이 아주 못돼 먹었어, 아주 그냥 아주.
근데 야야, 니는 멀쩡한 아들 놔두고 이런 13살이나 많은 할망구를 데리고 왔노야?
내가 뭐라 그랬어? 얘 결혼하기 전에 4살 많은 여자 데리고 왔더라고. 그 여자 훨씬 낫더라니까.
아이, 여보, 아니, 아버지 왜 그런 말씀하고 그러세요? 아니, 아버지 따지고 보면은 엄마도 연상이잖아요.
네 엄마는 그래도 처녀 때는 송혜교 닮았어.
정말요?
술 취해서 그렇지.
아이, 그래.
술 깨서 보니까 송혜교는 없고 송해만 남았더라.
아이고 무디, 니는 이봉주 닮았다 이가.
어머니, 너무 오래 쉬셨나 봐요.
아, 엄마 캐나다 가기 전에는 재밌었잖아요, 엄마.
그때도 배가 재미없었다.
자기야, 어?
그래.
기분 풀고 먹어. 4살 많은 여자랑 사귄 적 없어, 진짜야. 내가 맛있는 거 줄게. 가만 있어봐. 우리 미선이가 뭐 좋아하지?
굴비죠, 굴비. 굴비는 그냥 자다가도 환장해. 그냥 밥 두 공기 먹어.
아버지가 그걸 어떻게 아세요?
네 엄마가 좋아한다고.
나요? 나 굴비 대가리도 못 먹었어요. 당신만 먹이느라고 나는.
굴비 노래 불렀잖아.
내가 언제 노래를 불러요? 뭘 잘못 알고 있대. 나는 굴비.
그래. 우리 세아가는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냈니?
아, 네, 아버님.
응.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사진도 많이 찍고요. 아, 어머니, 사진 보여드릴게요.
응.
<laughs> 저희 둘이 찍은
뭔 사진?
그래.
너희들 신혼여행 가서 찍은 사진이가.
사진인데요.
그래.
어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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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뭔 짓이고.
좋았어.
어머야, 이거 끌어안고 어머야 뽀뽀를, 뽀뽀 아니라 키스네 키스.
왜?
너무.
엄마 이거 봐봐봐.
가만 있어봐. 키스야?
야, 이게 뭐야?
합성 아니야?
아니요, 얘 딱 보소. 이게 딱 붙어갖고 이게.
아이, 자식 정말 이거 자식아 진짜 왜 그래? 너 어?
아버님.
아니, 아버지 왜 그러세요?
어?
아니, 제가 제 와이프랑 키스를 한다는데 왜 그러세요, 아버지?
내가 키스가 싫어서 그래. 어? 나 키스하면 아주 학을 뛰어 정말 학을 뛰어.
아니, 뭔 소리라요? 당신 신혼초에 이쁘트 들어왔었어요. 내 그래 앉아있을 때가 이쁘트 들어와가지고 그래 그랬는데 뭐.
아 시끄러! 내가 키스를 얼마나 싫어하는데 자식아. 어? 키스 얘기도 하지 마. 어?
아니, 아버지 오늘따라 이상하시네, 진짜.
아이, 뻑하면 총을 치고 난리겠다. 저 근데 너희들 신혼여행 가서 밥은 먹었나?
뭔 또 밥 먹은 얘기를 물어보고 그래. 뻔한 얘기지. 구체적인 걸 물어봐야지.
<laughs> 부끄러워서 그러지. 신혼여행 가서 첫날 밤이 어땠노?
아니, 어머니 그런 얘기 안 되겠어요.
아, 엄마.
저기 <laughs> 자기야, 미선이 신 거 못 먹잖아.
<laughs> 깝깝하면 먹어.
아, <laughs> 맞다, 맞다. 그럼 내가 흑기사 해줘야지. 내가 먹게?
아?
엄마, 나도 신고 못 먹잖아요. 알죠?
엄마야, 야는 어째 이리 엄마를 좋아하노? 아이고 그래 우리 아들 아이고 이쁘다.
엄마 잘한다.
계속 좀 물어봐. 궁금해서 그래. 응?
아유, 이거 첫날 밤이 어쨌노?
아우, 어머니, 자기야.
엄마. 엄마 알지?
확실하게 좀 물어봐봐. 좀 먹고.
엄마, 혀만 대면 어떡해, 엄마.
내가 7년 만에 이거 몰라 곤지않아 이놈아.
진실이야 진실. 진실의 식탁 아니겠어?
넬로찌기라 넬로찌기라. 아이고 싫어.
한 번만 더 물어봐봐.
너희들 첫날 밤에 아유 정신 못 차리겠다. 뭐 했노?
어머니, <laughs> 차마 말씀드린 그렇고 자기야.
엄마 알고 계시죠?
자기야.
오!
아이고 보기만 해도.
아버님 식사하셔야죠.
자기야 이제 우리 밥 먹자.
먹자, 밥 먹자.
아이고 시부라.
자, 우리 자기 뭐 줄까?
아이고 맘만 뭔지 도대체.
전 줄까?
아,
알았어. 이거 먹고 또 뭐?
김치.
김치? 알겠어.
매울 것 같아, 자기야.
맞다, 우리 미선이 매운 거 못 먹지? 잠깐만 기다려봐. 이제 다 헹궜다.
여기 더
여기 더?
쪽쪽. 됐어.
이제 됐어?
아.
자.
에이, 들어, 에이, 들어. 에이, 인간이야, 인간이야, 에이, 이 자식아, 에이,
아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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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아버지!
에이, 더러워 죽겠어, 이
아버님.
아니 아버지 왜 그러세요 진짜?
자식아. 인간이 뭐야, 임마. 에이, 더러워 죽겠어, 아주.
아니 제가 제 와이프한테 제가 빨아서 먹인다는데 왜 그러세요 아버지?
어?
저희 키스도 한 사이인데.
그렇지. 키스 싫어, 임마.
자기야, 내도 쪽쪽 빨아먹었어요. 한번 발라먹었어. 당신 매운 거 싫어한다.
아유, 밥맛 떨어진다 정말. 어? 자, 자, 자.
내가 억수로 쪽쪽 빨았는데.
야.
세훈 씨, 이 국자는 뭐야?
아이고 싶어라.
저거는 단독 면담의 국자라고 저 국자를 들면은 단 둘이서만 진실의 대화를 나눌 수 있어.
아이고 싶어라.
자, 개인적인 대화를 나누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아버님, 아버님하고 대화하고 싶습니다.
쟤는 집에서도 안 하는 대화를 꼭 밖에 나와서 하더라.
꼭 대화하고 싶습니다. 이런 기회가 흔치 않아서요.
날 잡았네요, 자가.
둘이 좀 나가 있어.
가자. 아이고. 가자.
그래.
저기, 아버님, 혹시 새로 구상하고 있는 사업 같은 거 있으세요?
응?
대답을 저기 아버님, 그리고요.
잠깐, 잠깐. 질문 몇 개 남았니?
한 4개 정도 남았는데.
4개 있지?
아버님.
어우!
괜찮으세요?